내가
말했습니다. 내가 고난당할 때 내가 여호와를 불렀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지옥의 깊은 곳에서 내가 도움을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곳 바다 한가운데에 던지셨습니다. 그러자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주의 파도와 소용돌이가 나를 덮쳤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내가 주의 눈앞에서 쫓겨났지만 그럴지라도 나는 주의 거룩한 성전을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물이 내 영혼을 에워싸고 심연이 나를 삼키고 해초가 내 머리를 감쌌습니다.
산의 뿌리까지 내가 내려갔습니다. 저 땅이 나를 오랫동안 가로막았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목숨을 구덩이에서 건져 올리셨습니다.
내 영혼이 쇠약해져 갈 때 내가 여호와를 기억했습니다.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으며 주의 거룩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쓸모없는 우상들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습니다.
그러나 내가 감사의 노래로 주께 제물을 드릴 것입니다. 내가 소원한 것을 내가 잘 지킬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셨고 물고기는 요나를 땅으로 토해냈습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 가운데 명확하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그램 보신 분 계세요? 손 들어볼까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저기 우리 뒤에 탐방 오신 분들 계시는데요. 혹시 자녀분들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셔야 되나요? <laughs> 안 하셔도 괜찮으시죠? <laughs> 혹은 이런 프로그램과 비슷한 게 또 최근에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한국에서 이게 처음 방영했을 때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던, 네, 이 오은영 박사님께서 나오셔서 했던 프로그램인데요. 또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런 금쪽이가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 맑은 눈을 가지고 있지만 이 친구가 정신 차려 이렇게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도 하고, 네, 이렇게 이런 말까지 하게 되는 이런 금쪽이 같은 이런 친구들을 관찰하면서 이 친구를 건강하게 만들고 또 가족관계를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TV 프로그램이 바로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덕분에 한국에서는 말을 잘 안 듣고 말썽 부리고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를 금쪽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혼나면 그 친구는 그날부터 금쪽아 금쪽아 하고 놀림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볼 때 아직 우리 중에는 금쪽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제가 이제 한 달 됐는데 너무나 말을 잘 듣고 또 기억도 잘하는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한 명 발견하게 되는 금쪽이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주인공인 요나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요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그 누구라도 요나를 향해서 금쪽아라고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 하나님께 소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요나가 하나님의 금쪽이 같은 선지자였던 것이죠. 왜 제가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요나 위대한 사람을 금쪽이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 또 그러한 요나를 사랑하시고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2장 1절 말씀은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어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네, 요나가 지금 뭘 하고 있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내용들이 다 요나의 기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도를 지금 어디서 하고 있나요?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맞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 친구들은 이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라고 배웠죠? 고래, 큰 고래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을 겁니다. 물론 우리는 방금 그 구절만으로 그 물고기가 고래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사람을 삼킬 만큼, 그 안에서 기도를 할 수 있을 만큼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는 것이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이 뱃속에서 요나가 어떤 모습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을까요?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지금 요나가 뱃속에서 기도를 하고 있다는데 어떤 모습으로 했을까? 누워서 했을까? 무릎 꿇고 했을까? 서서 했을까? 눈을 떴을까요? 눈을 감았을까요?
눈을 떴을 것 같아요.
떴을 것 같아요. 왜요?
발 잘못 디디면은 바로 산성에 녹아버리겠다.
굉장히 이과적인. 근데 저는 맞아요. 눈을 떠도 상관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빛이 들어왔을 리가 없으니까요. 눈을 뜨나 감으나 어차피 깜깜했을 거란 말이죠.
빛이 없으니까 앞에 장작을
네? 지금 이제 요나는 과연 뱃속 어디에 떨어졌을까가 논쟁이 되고 있는 거죠. 위에 떨어졌을까? 식도에 떨어졌을까? 네, 알 수 없지만, 근데 한 가지 또 확실한, 제가 상상해 보면서 한 가지 생각했던 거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코를 막았어야 됐겠다 였습니다. 온 그 고래가 먹은 음식물들이 소화되면서 나오는 그 냄새들, 아주 disgusting한 그 냄새가 뱃속에 가득했기 때문이겠죠. 코를 막아야만 겨우 숨쉬고 기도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했었습니다. 아마도 음식물 쓰레기통 냄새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자, 더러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앞은 보이지 않고 지독한 냄새가 가득하고 기도하기에는 아주 어려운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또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왜 요나가 다른 기도할 수 있는 곳이 많은데도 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를 하고 있느냐입니다. 그 이유를 알고 있죠? 다 알고 있나요? 나는 왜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 말해볼래요? 가양아? 몰라요? 세연 혹시 아니? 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었을까?
물고기 갇혀가지고 나갈 방법이 없으니까.
왜 갇혔을까요? <laughs> 네, 그 이유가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도시에 선포하여라. 이는 그 도시의 죄악이 내 앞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다. 요나는 여호와로부터 도망쳐 나와 다시스로 향했습니다. 그는 욥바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다시스행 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뱃삭을 내고 여호와를 피하기 위해 배를 타고 다시스로 향했습니다. 네. 네. 바로 이 장면이 요나의 금쪽이 같은 순간이 기록된 첫 번째 장면입니다. 이때 요나가 몇 살이었을까요? 굉장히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였었을 겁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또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전해본 경험을 가진 그런 전문가였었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니느웨로 가서 내 말씀을 선포해라 하는 명령이죠. 근데 요나가 그 명령을 순종했나요? 명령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칩니다. 그리고 떠난 곳이 어디였죠? 다시스입니다. 다시스가 어디에 있는지 제가 지도를 찾아봤는데요. 네, 여기 보면 예루살렘이 여기 있습니다. 요나는 욥바 사람입니다. 니느웨는 여기 있고요. 근데 다시스로 이렇게 멀리 배를 타고 떠난 것이죠. 이 다시스라는 도시는 온갖 문화가 발달한 무역 도시였습니다. 굉장히 즐겁게 쾌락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도시였었던 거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요나는 니느웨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정반대로 도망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그 말씀을 선포해왔던 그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정말 제가 하나님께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하지만 어이가 없지 않을까요?
나 대신에 내 이야기 전해놓으라고 이렇게 뽑아놨는데 오히려 정반대로 하고 있는 걸 보면은 너 그만둬, 나 너랑 일 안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것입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고 또 의지하는 우리 만우쌤께 좀 이 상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만우쌤과 함께 어떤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우리 만우쌤께 우리 유경이 라이드를 부탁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유경이가 온다고 하는데 만우쌤 혹시 데려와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부탁했어요. 근데 만우쌤이 유경이 집으로 가지 않고 저기 LA 다운타운을 향해서 <laughs> 80마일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있는 제 마음이 어떨까요? <laughs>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순간 우리 만우쌤이 KM 중고등부의 공식적인 금쪽이가 되는 거겠죠. 네, 제가 정말 만우쌤을 의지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를 여러분 모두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시죠, 만우쌤? 네. <laughs> 만우쌤이 그럴 분은 아니십니다. 네, 두 사람, 세 사람도 다 라이드 해오실 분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요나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니느웨 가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라고 했는데 거기로 안 가고 온갖 향락과 즐거움이 있는 다시스, 가장 멀리 정반대로 떠나버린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스로 가고 있는 그 배에, 요나가 타고 있는 바로 그 배에 폭풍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누가 이 폭풍의 원흉인지 찾기 위해 뱃사람들과 함께 제비를 뽑게 하시고 그 제비에서 요나가 뽑혀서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요나를 죽이려는 마음은 갖고 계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니느웨로 보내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꿀꺽 삼키게 하신 것이죠. 그 배 안에서 요나는 3일 동안 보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또 여러분의 모습이 사실 이 요나와도 같습니다. 특히 저는 제 생각과 고집이 강한 사람이라서 누가 뭘 하라고 하면 잘 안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굉장히 격하게 공감하시는데요. <laughs> 오히려 저는 그 사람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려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예전에 그랬다는 것인데요. 선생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도 요나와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서 주는 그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기를 원하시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주는 기쁨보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 온갖 유튜브에 빠져서 <laughs> 여러분 공부하느라 정신이 없군요. 저는 굉장히 유튜브에 빠져서 하나님 멀리할 때가 많았었거든요. 그렇게 요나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던 때가 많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요나가 바다에 빠져 죽게 내버려 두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살아가지 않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서 요나를 삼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금쪽이 같은 저를 위해 또 금쪽이 같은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십자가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3일 후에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정신을 차립니다. 아마 물속에 빠졌다가 정신을 잃고 배를... 미안해요. 네. 방해금지 모드를 다음부터는 해야겠습니다. 3일 동안 요나가 정신을 차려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정신을 잃고 있었을까요? 정신을 잃었을 것입니다. 바다에 던져졌기 때문에 거의 익사 직전까지 아마 갔을 겁니다. 근데 정신을 차린 거죠. 이유가 뭘까요? 앞서 얘기했습니다. 냄새 때문에. 우리 엘린이가 그 disgusting을 굉장히 잘 얘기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볼래요? 3일 동안 정신을 잃었다가 냄새 맡고 딱 깨어나는 그 장면 한번 해보겠어요? 네, disgusting 하면서 이렇게 깨는 모습을 저는 상상이 되는데 여러분도 상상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깨어났을 것입니다. 3일 후에. 살아있음에 감사한 요나는 오늘 본문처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저 멀리 도망쳤는데도, 그래서 제가 죽어야만 하는데도 저를 죽이시지 않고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에 빠지기 직전에 제가 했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쫓겨났지만 이제 저는 주님이 계신 거룩한 성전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9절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으며 그 요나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감사의 노래로 주께 제물을 드릴 것입니다. 내가 서원한 것을 내가 잘 지킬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옵니다.
네, 얼마나 감사했으면 내가 서원한 것을 내가 잘 지킬 거다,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라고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쳐서 저 멀리 떠났던 요나가 이렇게 된 겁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물고기 뱃속에 빠지기 전에 이렇게 말하지. 역시 금쪽이 같은 요나여서 1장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렸을 때 이렇게 얘기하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으면 물에 빠지지도 않아도 됐고 물고기 뱃속에서 그 악취를 맡지 않아도 됐었는데, 금쪽이는, 우리 요나는 바다에도 빠져보고 싶었고 물고기 뱃속에도 들어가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십니다. 요나의 버릇을 고치시죠. 어떤 상황에서도 사실 <laughs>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며 살겠다고 고백한 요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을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쫓아내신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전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구원이 내가 살 수 있는 그 모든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을 때 처음부터 순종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죽을 뻔하고 물에 빠지고 물고기 뱃속에 갇혀서 악취를 맡은 다음에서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살지 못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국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온갖 고난과 어려운 관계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실 것이고 나의 살 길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둘 다 좋은 것입니다. 처음부터 순종하는 사람은 큰 고난 없이 평안한 삶을 사니까 좋은 것이고요. 고난과 어려움이 많은 사람은 이야기할 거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볼 때 저는 평안한 삶을 산 것 같나요? 이야기가 많은 삶을 사는 것 같나요?
이야기요.
평안한 삶을 살았다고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요. <laughs> 네, 저는 이야기거리가 정말 정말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평안한 삶을 살아온 것처럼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제가 경험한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도윤이, 정원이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윤이, 경원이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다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금쪽 같은 요나는 물고기 배를 탈출해서 드디어 니느웨로 갑니다. 그리고 니느웨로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죠. 40일 후에 니느웨가 망할 것이다. 이렇게 강력하고 큰 성인 니느웨는 40일 후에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근데 요나가 어떠한 모습으로 이 말씀을 선포했는지도 상상해 보겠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당장 탁 이렇게 뛰쳐나왔습니다. 물고기가 태 하고 뱉어낸 것이죠. 그 온몸에 뭐가 가득했을까요? 위산, <laughs> 침과 산과 온갖 그 이상한 것들이 이렇게 좀 묻어 있었겠죠. 안 씻고 바로 갔다면 온몸에서 또 그 disgusting한 냄새가 가득 풍겼을 것입니다. 옷과 머리는 또 젖어 있겠죠. 저는 이렇게 말끔한 모습으로 서 있지만 요나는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으로 가까이 다가가기 싫은 모습으로 니느웨 사람들한테 회개해야 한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제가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라고 하면 그 말을 믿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무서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그 말을 믿었던 것이죠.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몇 명이나 돌아왔냐? 12만 명이 돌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이와 같습니다. 내가 아무리 볼품없고 초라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펼쳐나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의 모습에 너무 크게 좌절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영어를 잘 못한다고 위축되거나 자책하거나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반에서 수업을 듣는 그 외국인 친구들, 태어날 때부터 영어를 잘했던 친구들이 여러분과 똑같이 한국에 가서 발표 수업을 해야 된다면 잘할 수 있겠습니까? 똑같이 시계 보고 벽만 보고 창문만 보고 발표를 하지 않을까요? 똑같은 거예요. 단지 여러분이 지금 미국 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겪는 거지, 걔네들도 한국 가면 똑같이 그렇게 발표할 때마다 긴장하고 떨고 그럴 겁니다. 그런 여러분 좌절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없는 거죠. 똑같은 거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피해 도망친 요나, 물에 젖은 요나, 온갖 악취가 나는 그 금쪽이 요나를 통해서도 12만 명을 단 하루에 회개시킬 만큼 능력이 많고 놀라운 분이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이 스스로 볼 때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 이미 완성된 모습, 최고로 멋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여러분도 동일하게 바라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함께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지 제가 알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정말 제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지 제가 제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매일매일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서 그걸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 큰 일을 상상하고 더 큰 일을 꿈꾸게 되고 정말 하나님은 놀랍고 위대하신 분, 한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을 통하여서도 12만 명이 하루 만에 돌아오게 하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게 최고로 멋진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이 금쪽이라는 단어는요, 굉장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보면 아주 귀한 것이라는 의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아주 귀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가 도망쳤을 때 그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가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었을 때 아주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를 삼키신 것이죠. 그 안에서 요나의 감사와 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회복하게 하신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금쪽이입니다. 하나님께 정말 귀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나이고 여러분입니다.
서로에게 이렇게 한번 말해볼까요? 너는 옆에 친구들한테 너는 하나님의 금쪽이야. 이렇게 또 나 스스로에게 한번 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금쪽이야. 집에 가서 이제 엄마한테 말하세요. 엄마 나 금쪽이야. 알겠지? <laughs> 엄마도 금쪽이야 라고 하세요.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아주 귀한 존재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일한 아들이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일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일생 동안 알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 사랑을 알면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존재가 바뀝니다. 그 사랑을 알면 이 세상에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랑을 알면 우리는 더 나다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들 중에서 가장 최고로 멋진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랑을 알고 경험하는, 더 나아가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까지도 그 사랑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KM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